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저는 개인적으로 야고보서가 참 마음에 듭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야고보 사도는 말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행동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일반적인 모습을 살펴보면 말은 많은데 그 말대로 행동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은 것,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 교회 안에서 이런 모습으로 일을 한다는 것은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교회가 교회로서의 힘을 잃어버렸다 말들이 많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은가, 저는 이렇게 문제를 진단해 봅니다. 즉, 교회 안에서 말은 많이 하는데 그 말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 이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말은 해놓았는데 말한 대로 하지 않고 한마디로 딴짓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신앙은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말한 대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올바살 운동에 헌신하셨습니까? 헌신하셨습니까? 올바살 운동 얼마나 좋습니까? 참 좋습니다. 그런데 올바살 하겠다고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운동일지라도 그 사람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밖에서 올바살 운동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특별히 교회 안에서 올바살 운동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주일학교 학생들은 올바살 카드를 가지고 다니면서 한 달에 한 번씩 그 카드를 매일 체크하면서 올바살 운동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올바살 운동을 하고 있습니까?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올바살 운동은 말하기 운동이 아닙니다. 실천하기 운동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인답게 말한 대로 실천할 수 있는 올바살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고보서가 바로 그와 관련돼 있는 복음서입니다. 그 야고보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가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편지로 문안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편지는 특별한 수신인이 없기 때문에 공동서신, 일반서신, 보편서신 이렇게 불려지고 있죠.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여기에도 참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특정한 수신인을 지정해서 보냈다라면 우리와 별로 상관없을 것처럼 여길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편지를 보냈다.
그 당시 성도들뿐만 아니라 바로 지금 오늘날을 사는 우리에게도 이 편지를 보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편지를 받아서 읽어야 할 내용으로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야고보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 즉 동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처음부터 믿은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아, 이는 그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일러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야고보는 어려서부터 예수님과 함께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버지 요셉 밑에서 목수의 일을 함께 배웠겠죠. 야고보에게 예수님은 어려서부터 함께 지내온 단순한 형제지간 정도로만 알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형제들 중에서 어떤 특별한 모습이 있었는지는 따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성경의 기록만을 이 배경으로 살펴본다라면 누가복음에 이런 표현이 있죠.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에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예수님의 자라나시는 모습을 표현한 겁니다. 이 장 오십이 절에는 예수는 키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런 기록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기록된 부분 외에 더 이상 알 수 있는 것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기록이라면 이런 기록 정도가 있겠죠. 예수님께서 열두 살이 되셨을 때, 즉 예루살렘의 유월절을 지키러 가셨을 때 부모님과 같이 돌아오지 않고 성전에서 율법 선생들과 같이 이야, 앉아서 이야기하고 있었다가 후에 찾게 되어서 집으로 돌아온 이야기 정도가 특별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지, 그 외에는 다른 기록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평범한 가정에서 아버지와 형제들과 같이 일을 하던 형이, 목수로 일을 하고 있던 형이 어느 날 갑자기 무슨 이유인지도 모르게 가출을 했습니다. 가출한 거 아닙니까? 가출을 했습니다. 집을 나가서는 사람들 앞에 서서 가르치고 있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에게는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자기 형이 목수일이 이제 지겨워서 더 이상 하기 싫어서 나가버린 것은 아닌가? 아니면 방랑벽이 일어나서 어디 이야기 상대를 찾아서 훌쩍 떠나버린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젊은 날의 방황으로 생각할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그때 십 대도 아니었거든요. 삼십 대였거든요.
삼십 대가 집을 뛰쳐나갔으니까 이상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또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고 삼십 대에 가출하시는 분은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야고보가 보기에도 이상합니다. 그 형의 뒤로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고 있었거든요. 야고보는 그렇게 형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형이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가 알아봤더니 무슨 말을 하고 다닙니까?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자기가 조상 대대로 기다려왔던 메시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의심이 가겠습니까? 안 가겠습니까? 너무나 이상한 이야기만 하고 다니는 겁니다. 제 생각에 야고보의 생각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다니다니 아마 우리 형이 머리가 이상하게 되었나 보다, 돌았나 보다. 안 그러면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다닐 리가 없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차하면 형을 정신병원에 입원이라도 시켜야 되겠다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형제들일지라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 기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을 열심히 가르치고 있었지만 형제 입장에서는, 동생 입장에서는 그 예수님을 민족이 기다리던 메시아로는 절대로 생각할 수도 없었고 믿을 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야고보는 자기 형이 십자가에서 죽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에도 이상한 짓을 하더니 결국은 이렇게 비참하게 죽는구나. 그러니까 나랑 같이 목수일이나 잘 배울 것이지 뭐하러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저기 윗사람들의 비위를 건드려서 이렇게 죽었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 죽어도 될 것을 괜히 일을 크게 저질러서 사람을 선동하고 다니더니 그렇게 죽고 말았구나. 그러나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야고보가 자기의 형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형이기에 믿지 않았던, 오히려 이상하게 여길 수밖에 없었던, 그래서 십자가에 죽은 자기 형의 시체도 다른 사람이 가져갈 때까지 시체 챙길 생각도 안 하고 있었던 그 야고보가 이제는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자기의 주인이라고 부르면서 자기는 그 예수님의 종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과연 무엇이 야고보를 이렇게 변하게 만들었습니까? 그 이유는 야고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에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을 때까지는 자기 형의 좌우편에 있는 죄수들과 똑같다고 여겨졌던 그 예수님이 이제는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것을 본 것입니다. 이것은 충격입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이성으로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던 그 내용들을 기억을 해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말씀하신 대로, 가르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예수님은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만으로도 신기한데 자기가 직접 내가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이야기한 후에 진짜로 그렇게 살아나는 것은 신기한 정도가 아니라 입을 딱 벌리고 도저히 다물 수 없을 만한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만나본 후에 야고보는 자기가 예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생각을 고쳐 먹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 자기의 눈앞에 나타나는 것을 보고 나서는 이제 더 이상 의심을 할 수도 없고 믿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한 모든 말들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과 메시아라는 것도 인정하고 믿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하신 후에 예수님은 승천하시고 또 십삼 절 십사 절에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이제는 누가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도 예수님의 형제들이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그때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의 어머니와 예수님의 아우들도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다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 전에 예수님의 동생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에, 즉 부활을 보지 못했을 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던 예수님의 동생들이 이제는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과 같은 신자가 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아마도 야고보는 내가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동생이야 라는 그 사실만으로도 자랑스러웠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한 예수님의 종이 된 것만 해도 감사했을 것입니다. 제자들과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마냥 좋았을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 이유는 야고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이유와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도 아니었지만 예수님이 그러한 아무도 하지 못할 일을 했다고 해서 야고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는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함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바로 자기 자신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알고 있었지만 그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것은 이와 같이 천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예수님의 부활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모든 성도들에게 부활을 소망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야고보 자신도 그러한 구원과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 아닌 예수님의 종이 되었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 열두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었던 자기 형인 예수님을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아마 신기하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보았기에 자기의 주님 되신 예수님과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과 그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되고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래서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인가를 의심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정신이 이상한 사람 아닌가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괜히 아까운 인생을 십자가에서 마쳤구나라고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 모두에게 야고보는 정말로 생명이 되시며 메시아가 되시는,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담대하게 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사도행전에 보면 야고보는 초대교회의 영향력이 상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정황으로 보아서 그는 초대교회의 지도자급으로 사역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 예루살렘 총회에서 일어난 분쟁에 대해서 야고보는 그 둘 사이에 분쟁의 중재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는 초대교회에서 사도들과 거의 비슷한 지위, 즉 장로의 직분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야고보는 이제 교회의 중직으로서 예루살렘 교회를 지도해 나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교회의 지도자로서 교회를 다스려 나가는 동안 신자들의 문제를 잘 알게 되었고, 신자들이 자신들의 믿음이 시험당하는 문제로 믿음을 떠나서 영적인 타락과 함께 무절제한 믿음을 가지고 잘못 신앙생활할 것을 우려해서 야고보서를 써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행함을 강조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것과 함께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편지로 권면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야고보가 예수님의 동생으로 있을 때와 예수님의 종으로 있을 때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런 차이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야고보가 예수님의 동생에서 종이 된 것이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으로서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동생이었으니까 다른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잘 알고 있었겠죠. 형제들끼리 얼마나 친해질 수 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렸을 적부터, 어렸을 적부터 같이 놀고 같이 한 집에서 한솥밥을 먹고 잠도 같은 이불을 덮고 자고 목욕도 같이 하고 그렇게 지내오면서 야고보는 예수님을 아주 가까이서 보면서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예수님이 어렸을 적부터 같이 뒹굴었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는 도저히 믿을 수 없었다라는 거죠. 어떻게 방금 전까지만 해도 내 형이었는데 이제 와서는 하나님이 된단 말인가? 당연히 그러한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처음에는 그러한 형을 이해할 수 없었고 형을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정신 나간 사람들 아니야 생각했었죠. 이런 상황에서는 예수님은 야고보가 아주 잘 아는 형이 될 수가 있겠지만 자기를 구원할 메시아라 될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예수님에 대해서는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다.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길가에 지나가는 믿지 않는 사람 아무나 붙들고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지시고 돌아가셨다. 또 삼 일 만에 살아나셨다 라는 내용을 모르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안 믿는 사람들도 다 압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도 예수라는 사람이 이 땅에 와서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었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더라 알고 있습니다. 웬만큼 교회 다니는 사람들보다 더 잘 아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중에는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성경을 몇 번씩 읽은 사람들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나 우리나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니 그 사람들 중에는 어쩌면 우리보다 성경을 더 많이 읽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다른 점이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무엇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는 이제 내 친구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이제부터는 종이 아니라 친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얼마나 좋아합니까? 예수님께서 내 친구가 되어 주셨다. 은혜로다. 찬양을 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게다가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서로 형제간이니까 얼마나 좋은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러면 그래서 예수님께 큰형님 하실 겁니까? 다른 옆에 계신 성도님들께 작은 형님 하실 겁니까? 물론 예수님의 명령대로 철저하게 제대로 순종한다라면 그렇게 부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친구처럼, 형님처럼. 그런데 이것이 너무 보편화되어 버렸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수님을 형제라고 친구라고 말하는 것이 너무나 쉽게 말해버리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러한 현상은 예를 들어 본다면 마치 종의 아들을 주인의 아들과 함께 어렸을 때부터 놀으라고 놔뒀더니 나중에 커서는 이 종의 아들이 주인의 아들 행세를 하려고 하는 것과 똑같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형제이고 친구이십니까? 그러기도 하시지만 그렇게 함부로 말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같은 피조물과는 처음부터 구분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뭐하겠지만 예수님 앞에서 버르장머리 없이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의 신분을 너무나 망각하고 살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말을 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라고 칭하실 때 무슨 말씀을 같이 하셨습니까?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라. 그러면 너희가 나의 친구다. 그렇다면 친구라고 인정받고 싶으시다면 먼저 예수님의 명령대로 행할 때라야 친구라고 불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냥 심심해서 제자들을 향해서 얘들아, 이제 너랑 나랑 친구할래? 그렇게 하신 말씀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명령은 행하지도 않으면서 예수님이 나랑 친구하자고 그랬어. 너무나 좋아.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올바살 운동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솔직히 이 올바살 배지를 달고 다니지만 이걸 떼어내버리고 싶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올바살 운동을 한다고 하면서 스스로 저의 모습을 바라볼 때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제가 겉으로 보기엔 좀 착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착하게 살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절대 아닙니다. 저도 성격이 못됐고 때로는 과격하기도 합니다. 이 성격이 언제 나오나 말씀하실 때 운전할 때 나온다 아마 많이들 말씀하실 것입니다. 운전하다 보면 성격이 나오는데 노란불이 들어오면 멈춰야 되잖아요. 그냥 무리해서 지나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어쩔 때는 노란불이 빨간불로 바뀐 순간에도 지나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게다가 일전에 이 앞에 공사한다고, 이 상수도 공사한다고 차가 막힐 때 굉장히 이 성질이 나더라고요. 너무 막혀 있으니까. 그래서 중앙선을 마구잡이로 좌회전해서 다른 길로 빠져나간 적도 있습니다.
앞에서 차가 끼어들었다고 경적을 계속 울려대기도 합니다. 그뿐입니까? 걸어 다닐 때도 넓은 길은 신호가 있어야 지나갈 수 있지만 좁은 길은 어떻습니까? 바로 옆에 횡단보도가 있어도 그냥 내가 바쁘니까 빨리 무단횡단을 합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덜 해보려고 노력은 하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올바살 운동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저는 인간인지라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합니다. 올바살 운동에 헌신하셨다고 아까 대답하신 여러분들, 올바살 배지를 달고 계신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올바살하고 계십니까? 제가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 같아도 아직 올바살 배지를 떼지는 않았습니다. 혹시 올바살 운동에 헌신하신 분들, 올바살 배지를 달고 계신 분들 포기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배지를 떼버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이라도 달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자신이 올바로 행동하지 못할 때 이 배지를 보고 그러지 말아야지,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결론은 올바살 운동을 하려면 제대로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어떻게 예수님의 종이 되었는가 살펴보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후에는 그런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었고 자기 형이지만 형의 종이 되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고 그 예수님의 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정말로 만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 일로 인해서 어떤 변화가 있으셨습니까? 길거리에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잘 알고 있어도 구원받지 못하는 그 사람들처럼 나에게, 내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지는 않습니까? 이건 심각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라는 겁니다. 교회만 나온다고, 주일날 성경책 끼고 교회당만 나온다고 해서 길거리에서 방황하는 사람들과 나는 다를 것이다, 이런 생각부터 버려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삶에 있어서 아무런 변화가 없다라면 우리는 저 멸망받을 방황하는 사람들과 아무런 다를 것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요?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잘 알고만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야고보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버리고서라도 예수님을 붙잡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전에 알고 있던 예수님을 이제는 우리가 직접 만나야 합니다. 직접 체험해야 합니다. 야고보가 예수님의 동생에서 예수님의 종으로 변한 것처럼 이제 우리도 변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났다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야고보가 그전에는 형으로 알고 있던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는 자기의 주인으로 알게 되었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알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으로, 주님으로 온전히 섬기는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